안녕하세요, 소장입니다. 오늘도 inspection 하나 왔고요. 비가 옵니다. 여기는 호주 브리스번 로간의 슬락스 크릭이라는 데입니다. 지금 주변 느낌은 이렇습니다. 하이셋 집들이 슬락스 크릭 같은 경우는 되게 많고요. 1980년대, 70년대에 지은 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집이 두 개입니다. granny flat이 있는 집이고, 지금 위에가 양철로 된 집이고, 네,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는 이런 느낌은 이러는데, 네, 먼저 뒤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지금 첫 번째 집이거든요. 지금 집이 두 채예요. 뒤쪽으로 granny flat 하나 있고, 근데 좀 관리는 안 돼 있습니다. 좀 렌트 돌리는 것 같고요. 네, 위에는 지금 컬러 윈도우로 되어 있는데 집이 뭐 너무 오래돼서 지금 앞쪽 입구 쪽은 이렇게 됐습니다. 나무도 큰 거 하나 좀 잘라졌습니다. 앞쪽에 나무가 없는 게 좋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거실입니다. 거실은 좀 바닥 카페트로 되어 있고요. 카페트가 오래돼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벽면 에어컨 하나 달려 있고, 지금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뭐 싸게 싸게 되어진 집입니다. 원래 이제 여기가 냉장고 공간인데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이 3개거든요. 지금 방이 2개짜리인가 3개짜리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샤워룸이 이렇게 되어 있고, 오래됐어요. 뭐 사실 리노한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가격은 지금 80만 불 정도 되는데 두 개 다 지금 쉐어를 각자 독립적으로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런 느낌. 천정에 샌 자국은 별로 안 보여요. 네, 물자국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방이 좀 이렇고요. 두 번째 방, 여기 이제 스페이스 공간이 있습니다. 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안방 개념인데 여기만 지금 이게 벽장이 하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쪽에 3개, 화장실 하나, 샤워 하나가 이렇게 존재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고요. 한 70 square, 80 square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밖에 나가보면 이렇게 베드 박스인데 예전에 termite 관련해서 chemical barrier를 좀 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오래됐어요. 이렇게 막 까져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페인트 하면서 깨끗이 칠하면 이제 되는데, 가격을 이제 싸게 사면 괜찮은데 비싸게 사면 이렇게 뭐 썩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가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는 콘크리트 베이스인데, 이게 예, 저기네요. <clears throat> Cement board네요. Weatherboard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nother 지금 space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저 앞쪽으로 가보게 되면 지금 이쪽으로, 그래서 이쪽 지금 펜스가 좀 쳐져 있어서 분리되어서 이렇게 렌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집이거든요. 와, 막 보시게 되면 이거 겉에도 좀 청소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전혀 청소가 안 됐어요. 이러면은 금방 집이 망가지거든요. 그냥 막 쓰레기 같은 게 뒤에 있고 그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weatherboard로 이렇게 싸게 지어진 집이고 관리가 굉장히 안 된 집입니다. 뒤로 한번 가보면은 지금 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뒤쪽에 굉장히 큰 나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나무들 같은 경우는 크기 전에 잘라줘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 이 나무도 굉장히 크고요. 한 3,000불은 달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겉에 나무가 잎이 떨어지면서 청소를 안 하니까 위에 또 나무가 또 새로 씨가 떨어져서 새로 자랐어요. 막 가스통이 뒹굴고 다니고 뭐 그렇습니다. 이전에 이제 조그만 걸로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큰 거 쓰면서 조그만 가스통을 수정해 놨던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이제 공중에 떠 있는 이렇게 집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두 번째 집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 공간은 tenant가 살고 있어서 따로 좀 촬영하기 어려워서 공간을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지금 전반적인 문제는 지금 tenant가 사는데 관리를 잘 안 했어요. 그리고 집주인 자체가 나무도 좀 잘라주고 관리도 해야 되는데 또 사시는 분도 청소가 굉장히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도 이 트리 문제 때문에 보시게 되면 많은 problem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 집들 중에 가장 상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주 브리스번에 사신 분들은 아이디어예요. 브리스번 좀 이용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니까 뭐 retaining wall은 없습니다. Retaining wall은 없고 거의 평지에 가까워서 크게 뭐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